안녕하세요. 즐거운 순간 박대선입니다. 오늘은 월계수에 대해서 검토를 하겠습니다. 월계수는 향료로 유명하기도 하고 이런 이파리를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피클이나 뭐 이런 요리 쪽에 그럴 때 스튜 같은 거 할 때도 이런 걸 넣죠. 이거는 먹지는 않습니다. 참고를 하시고요. 이 학명이 Laurus nobilis 이렇게 돼 있고, 약용 부위는 아까 그 잎하고 요 부분이 열매거든요. 올리브랑 좀 비슷해요. 계란형으로 해서 이렇게 갈색으로 되는데 이 두 가지를 약용 부위로 씁니다. 이게 꽃인데요. 잎이 있고 꽃이 이렇게 피고 그 다음에 아까 그런 열매가 열리는데 통명이 많습니다. 이게 상당히 오래된 식물이거든요. 호모사피엔스가 10만 년? 뭐 길게 잡으면 30만 년 전에 이렇게 분화됐다고 그러는데 어쨌든 수십만 년 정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데 이거는 수백만 년 신생대 시절부터 있었던 식물이기도 해요. Bay, bay laurel, bay tree, Grecian laurel, Indian bay, Roman laurel, sweet bay 이런 식으로 많은데 이게 그리스 로마 신화에도 많이 나오죠. 아폴로 신을 상징하는 식물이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이게 지중해 원산이기 때문에 bay라는 얘기가 거기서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한글로는 그렇게 많지 않죠. 월계수. 우리가 달 하면은 개수나무, 하나무 뭐 이렇게 나오는 게 그 월계수가 바로 이겁니다. 한국에도 남부에 자라고 있죠. 지중해 원산의 상록수고요. 잎이 피침형인 건 아까 보셨고요. 가죽질입니다. 그래서 먹기는 별로 좋지 않아요. 들지 마십시오. 향으로 넣는 거니까. 꽃은 백색으로 4월에 피고요. 열매 아까 흑색 계란형이라고 말씀드렸고요. 효능은 수렴제, 구충제, 소화제, 위장제 이런 형태로 쓰는데 류마티즘이나 타박상에도 바릅니다. 오일을 갖다 바르죠. 과일이나 잎은 소화촉진을 한다고 그래서 아까 얘기했지만 스튜나 피클 같은 데 넣는다고 말씀드렸고요.
사용법은 뭐 감기나 장이 좋지 않을 경우에 우려가지고 시럽과 같이 바른다 그러네요. 그러니까 이건 내용법이고, 아까 말씀드린 요리에 넣어서 향을 한 게 있고, 그리고 또 이렇게 바른 형태가 있습니다. 직접 먹는 거는 별로 얘기하지 않고요. 오일 형태로 하는 방법이 있고요. 자, 이 내용은 제가 172번에 정리를 했습니다. 월계수는 내용이 상당히 많아요. 월계수에 대해서 로마 신화인가요? 그리스 로마 신화 뭐 그게 그거니까 거기에도 나오는데, 이게 그 누구죠? 태양의 신 아폴로를 상징하게 된 이유가 아폴로가 어떤 요정을 좋아해서 뭐 많이 나오죠. 제우스 같은 경우는 여러 여자를 강간하기도 하죠. 그 유럽 같은 경우도 유로파라는 요정을 뭐 하고 억지로 해가지고 뭐 이런 얘기가 나오죠. 신소에 현혹을 시켜서 뭐 이런 형태로 나온 게 그건데, 아폴로도 비슷합니다. 어떤 여정을 좋아해서 강제로 어떻게 하려고 그랬는데 그걸 이제 지구의 여신 가이아죠. 지구의 여신이 이제 월계수로 바꿔가지고 아폴론이 슬퍼하면서 월계수를 가지고 관을 쓰고 다녔고, 거기서 시작되는 게 바로 월계관입니다. 예전 올림픽 같은 경우가 바로 아폴론을 상징하는 그런 게임이었거든요. 그래서 올림픽의 승자를 월계관을 씌우기도 했고, 그게 전달된 것이 계관 시인입니다. 영국에서 뛰어난 시인한테는 계관이라는 걸 붙여주기도 했죠. 어쨌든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어서 여러 가지 흥미로운 내용들이 많습니다. 제가 그걸 다 정리는 못했고요. 관심 있는 부분은 한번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순간 박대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